안녕하세요. HD현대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HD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등 조선 3사의 주가가 지난 13일 고점을 찍은 이후 조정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시청자분들을 위해 방송 관련해서 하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실전투자에서는 매일 오전 8시 30분부터 10시 30분까지 주도주 발굴, 종목 분석, 시황 분석 등 매매 전략에 꼭 필요한 내용으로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 1시에는 이데일리 TV 유튜브 채널에서 진행하는 마켓나우 3부에서는 오전 특징주와 트레이딩 스핀을 통해 시황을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오후 장을 대비하는 내용으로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자분들의 참여 바랍니다. 조선 3사 모두 하반기에도 긍정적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조선주에 대한 기관 투자자들의 옥석 가리기가 한창 진행 중인데요. 현재 HD현대중공업의 주가는 14만 3,500원까지 상승 이후 13만 원 초반대까지 조정 흐름 보이고 있는데 반해 기관의 매수세는 오히려 강화되며 수급적으로 개선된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증권사들의 조선업종 톱픽으로 꼽히면서 13거래일 연속 기관의 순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 것인데요. 같은 기간 한화오션은 약 375억 원, 삼성중공업은 104억 원가량의 기관의 순매도가 나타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특이할 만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HD현대중공업의 경우 울산 지역의 공정 차질이 경쟁사 대비 컸고 선가 인상분 반영도 상대적으로 느렸던 상황이라 그간 조선 3사 중에서는 상대적으로 소외되어 왔었는데요. 1분기를 기점으로 상선 부문의 흑자 전환을 확인했고 엔진 사업부의 외형 성장 흐름도 함께 나타나며 오히려 실적 개선세가 더 가파르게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방산 관련 미국 조선사와 MOU가 구체화되고 있고 해외 수주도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HD현대중공업은 지난 4월 페루 함정 4척의 현지 건조 계약을 수주하며 신호탄을 쏘아 올린 상태로 다음 달 중순에는 필리핀 해군에 인도할 3,200톤급 초계함 진수식에 이어 미국 등 환태평양 지역 국가의 해군을 적극 공략할 예정입니다. 국내 사업을 주력으로 연매출 1조 원 내외를 유지해오던 함정 사업을 2030년을 기점으로 해외 수출 중심으로 확대하여 5조 원대 매출로 규모를 키운다는 계획인데요. 이미 미국 내에서 함정 관공선신 함정 건조 및 MRO를 수행하고 있는 필리 조선소와 기술 지원 및 기자재 공급 협약을 맺어 미국 함정시장 진출을 본격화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사업 영역을 다변화하고 안정적인 수주 물량을 확보하여 규모의 경제를 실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유튜브에 실전투자연구원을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